청계산 매봉 방향으로 가다가 오늘 워낙 산행 인파가 많아서 옆길로 샜습니다. 인적이 하나도 없는 외진길입니다. 지금 들려오는 거는 살랑 바람에 부딪히는 나뭇잎 소리가 미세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조용한 숲입니다. 좌측으로 위례 신도시, 그리고 서울 비행장 너머로 성남 구시가지가 보이고 우측으로 분당입니다. 분당 저 끝으로 아마 용인 죽전이 될 듯 싶습니다. 이 자리는 비행기 소리만 들려오고 청계산의 까마귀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곳은 석기봉 정상입니다. 만경대에서 석기봉으로 넘어오는 그 옛 등로를 없애면서 석기봉은 생각보다 찾아 올라오는 분이 적은 듯 싶습니다. 청계산 최고의 관망처라고 봐도 될 듯 싶은 곳입니다. 오늘은 시야가 좋은 날입니다. 파란 하늘의 흰구름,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듯 싶습니다. 안양 방면, 그리고 서울대공원과 관악산, 과천 경마장이 보이고요. 저 멀리 여의도 63빌딩이 보이고 한강이 바라다 보입니다. 만경대가 바로 여기 이곳이고요. 아직은 군부대가 있어서 통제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위례 신도시가 보이고요. 성남 구시가지, 그 앞으로 서울 비행장이 보이고, 분당 시가지가 보이고, 저 멀리는 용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야가 좋아서 용인과 수원의 아파트들까지 다 보이네요. 시야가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수리산 너머로는 서해 바다가 보입니다. 지금 카메라 상이랑 저 멀리 흰 부분이 아마 송도 방향 인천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 바다와 저 멀리까지도 보이네요. 그리고 와우, 진짜 시야가 좋은 날입니다. 제가 서 있는 석기봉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석기봉입니다. 청계산에서 동서남북 시야가 가장 좋은 곳이기도 하죠. 여기서는 서해바다도 보이고요. 오늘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여의도 한강이 흘러가는 모습도 보이고요. 사람은 안 보이네요. 청계산에는 오늘 인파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내려다 보이는 그 과천 경마장은 코로나 때문에 텅 비어 있고요. 서울대공원도 생각보다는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서울랜드 주차장에는 많은 차들이 주차해 있고요. 원체 저 등로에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이 석기봉은 잠자리 두어 마리, 그리고 아주 살랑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은 따갑습니다.
아무튼 시대가 좀 어려운 시기인데 건강 잘 챙기시고 두루 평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